배우 故 이미지 고독사 신장쇼크 외로운 죽음. 스포츠조선 박현택 기자. 가수 태진아가 사망한 배우 이미지에 대해 입을 열었다. 태진아는 고인의 유작인 케이비에스 단막극 십삼 일의 로맨스에서 함께 연기 호흡을 맞췄다. 태진아는 이십팔 일 스포츠조선의 비보를 접하고 크게 놀랐다며 좋은 배우 한 명이 우리 곁을 또 떠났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고인의 유작인 십삼 일의 로맨스에서 나와 이미지 씨가 주인공을 맡았다. 어린 시절 친구 사이였다가 황혼의 나이가 되어 연인의 감정을 느끼는 두 사람을 연기했다며 극이 얼마 전 시사회를 했다고 들었는데 허망하다. 내게 연기 조언도 세심하게 해주던 세심하고 고마운 사람이었다 이라고 말했다. 태진아는 고독사로 알려진 고인의 사망에 대해 생전에 그에게서 외로움을 전혀 느끼지 못했다. 내가 운영하는 카페 회식, 지인 모임 등으로 삼 번이나 찾아왔는데 그때마다 항상 즐겁고 긍정적인 모습이었기에 고독사라는 기사 내용에 참 놀랐다며 고인의 명복을 빈다. 좋은 곳으로 가셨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한편 관할 경찰은 이십팔 일 스포츠조선에 지난 십일월 이십오일 옆집에서 악취가 난다는 오피스텔 주민의 신고가 들어와 경찰이 출동했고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이미 사망해 있었다고 전했다. 경찰은 이어 씨씨티비를 분석한 결과 십일월 팔일 사망자가 오피스텔로 혼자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했고 타살이나 범죄 혐의점은 발견되지 않았다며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을 의뢰한 결과 비뇨기 계통의 질환으로 인한 사망이라는 통보를 받았으며 자살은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고 전했다. 앞선 보도에 따르면 유가족은 고인이 생전 심장 쪽에 문제가 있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다. 고인의 에스엔에스에는 강아지와 고양이 등 반려동물들의 사진만이 가득하다. 나의 보물들이라는 문구는 두 주 만에 밝혀진 죽음만큼 쓸쓸하게 다가온다. 엠비씨 공채 십일 기 탤런트 출신의 고이미지는 드라마 조선 왕조 오백 년, 서울의 달, 파랑새는 있다, 육남매, 태조 왕건을 통해 연기력을 입증했다.
최근에는 케이비에스 단막극 십삼월의 로맨스에 출연해 가수 태진아와 호흡을 맞췄으며 엠비엔 엄마니까 괜찮아에서는 신성애 역으로 출연해 열연을 펼치기도 했다. 안방극장뿐 아니라 스크린에서도 입지를 충실하게 다졌다. 영화 춘색하고 스캔들 조선남녀상열지사 등 다양한 작품에서 활약했다. 고인의 빈소는 서울 성모병원 장례식장 칠 호실에 마련됐다. 발인은 이십팔 일 일곱 시 사십오 분, 장지는 인천가족공원이다. 나는 이십팔 일 스포츠조선의 비보를 접하고 크게 놀랐다며 좋은 배우 한 명이 우리 곁을 또 떠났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고인의 유작인 십삼 일의 로맨스에서 나와 이미지 씨가 주인공을 맡았다. 어린 시절 친구 사이였다가 황혼의 나이가 되어 연인의 감정을 느끼는 두 사람을 연기했다며 극이 얼마 전 시사회를 했다고 들었는데 허망하다. 내게 연기 조언도 세심하게 해주던 세심하고 고마운 사람이었다 이라고 말했다. 태진아는 고독사로 알려진 고인의 사망에 대해 생전에 그에게서 외로움을 전혀 느끼지 못했다. 내가 운영하는 카페 회식, 지인 모임 등으로 삼 번이나 찾아왔는데 그때마다 항상 즐겁고 긍정적인 모습이었기에 고독사라는 기사 내용에 참 놀랐다며 고인의 명복을 빈다. 좋은 곳으로 가셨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배우 고이미지 고독사 신장쇼크 외로운 죽음. 스포츠조선 박현택 기자. 가수 태진아가 사망한 배우 이미지에 대해 입을 열었다. 태진아는 고인의 유작인 케이비에스 단막극 십삼 일의 로맨스에서 함께 연기 호흡을 맞췄다. 태진의 질환으로 인한 사망이라는 통보를 받았으며 자살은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고 전했다.
앞선 보도에 따르면 유가족은 고인이 생전 심장 쪽에 문제가 있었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다. 고인의 에스엔에스에는 강아지와 고양이 등 반려동물들의 사진만이 가득하다. 나의 보물들이라는 문구는 한편 관할 경찰은 이십팔 일 스포츠조선에 지난 십일월 이십오일 옆집에서 악취가 난다는 오피스텔 주민의 신고가 들어와 경찰이 출동했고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이미 사망해 있었다고 전했다. 경찰은 이어 씨씨티비를 분석한 결과 십일월 팔일 사망자가 오피스텔로 혼자 들어가는 모습을 확인했고 타살이나 범죄 혐의점은 발견되지 않았다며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을 의뢰한 결과 비뇨기 계통